오늘 이렇게 부활절을 맞이해서 정말 주님 앞에 같이 예배드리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부활절 하면 뭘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한 해 그냥 지나가는 절기로 여기지 마시고 내가 과연 믿음이 얼만큼 성장했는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마다 부활절을 맞이하면 생각나는 사건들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옛날에 제 어렸을 때는 여의도 광장에서 새벽에 부활주일 대집회가 있어가지고 다들 그 새벽에 버스 타고 가가지고 아스팔트에 깔아앉는 그 담요 하나씩 가져가지고 이렇게 예배 드렸다는 건 순간들 하나하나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 또 목회를 하면서 또 새벽마다 부활절 새벽 예배를 연합으로 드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이제 저희들이 팬데믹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예배를 1시에 저희들이 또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각자마다 그 생각들이 다 다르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것이 과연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확실히 다시 한번 점검받고 나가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말씀을 뵙게 되면은 안식 후 첫날이라고 이렇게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입니다. 그것도 보통 기간이 아니고 유월절을 지내는 기간입니다. 유월절 기간 지나는 중에 이 첫 번째 맞이하는 이 안식일을 지금 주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사도 요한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주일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는 것은 바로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을 경축하기 위해서 주님이 돌아가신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돌아가셔서 살아나셨고 저희들도 그 생명을 저희들에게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요일이라는 게 뭐 태양을 섬기는 날이었다 해가지고 이방인들을 섬기는 절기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지만 더 큰 눈으로 보면은 와우, 주님께서는 그것도 다 이겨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믿는 자로 하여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할 수 있는 그날로 허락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주일마다 이 드리는 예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떼어놓고는 상상할 수 없는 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위해서는 죽으셨어야 했습니다. 그 죽으셨던 것은 십자가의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은 바로 우리의 죄를, 세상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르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trespassing하고 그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그런 자였는데도 모르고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을 저희들이 듣습니다. 메시지를 듣고 그때 압니다. 거듭나게 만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내가 죄인이로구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모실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에 속박된 생활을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셨다는 것은 죄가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전부 다 죄 때문에 죽습니다. 근데 예수님만큼은 예외였습니다. 왜? 그분은 죄가 없었기 때문에. 죄가 없었기 때문에 그 죄가 딱 붙잡고 있어 이제 죽였다 하고 했는데 죄가 없기 때문에 다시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 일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사망이 아닌 이제는 부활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그 길을 저희들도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2절부터 13절을 보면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는 뭡니까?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한 자들, 삶의 왕이시여 생명이라고 고백한 자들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묶여서 다니는 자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부터 점점 우리의 삶이 궁핍해지는 것이 아니라 풍요로워집니다. 이제는 세상에 살고 아웅바동하던 그 가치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수준 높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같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놀라운 이 신분의 변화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세상에 그거를 쫓아서 산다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 속에 저희들이 맡기고 살 때마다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을까 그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유월절 기간 중 안식 후 첫날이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바로 유월절 기간 중에 안식 후 첫날에는 무엇을 드리냐면은 보리 초실절이라 그래가지고 보리에 추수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열매, 첫 열매 할 때 부활의 첫 열매가 됐다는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그 말씀이 바로 초실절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유월절과 이 초실절과 그다음에 나중에 성령 강림절인 오순절과 연결된 이유는 왜 그렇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여호와의 절기가 바로 나의 절기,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절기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초실절 바칠 때 뭐라 그럽니까? 이들이 보리 이 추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첫 열매를 드린 것처럼 많은 열매가 따라올 것입니다 하고 드렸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따라 부활될 것을 알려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보통 이 정도 되면 아멘하고 나와야 되는데 다들 이해가 안 되시는 모양이에요. 좀 졸리시죠? 뭐 하여튼 그거는 하여튼 계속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이게 어렵습니다. 제가 토요일 어느 고난주간 때도 말씀드렸는데 유월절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 할 때 제가 어렸을 때 들었다가 어떻게 이해했다고요? 아, 6월 달에 뭘 하는 절기인가 보다. 뭐 그 정도로 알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시간이 지나니까 교회 생활 좀 하고 보니까 아, 유월절이 그게 아니네. 유월절이래. 한데 유월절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뭐 피의 문설주를 불고 죽음이 넘어갔습니다 하는 유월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별로, 별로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거는 그거고 주님 나 살려줬으니까 나 지금 앞에 당한 일 좀 빨리 해결해 주세요. 빨리 직장도 주시고 뭣도 주시고 뭐 학위도 주시고 뭐 그거에 그냥 전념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나고 보니 이 유월절 어린 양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이 나에게 얼마나 큰 감격이 되는지, 그것을 2022년에 와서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들이 Sunrise service를 안 드릴지라도, 뭐 연합해서 하자 하자 해서 안 드릴지라도, 주님, 이제는 주님 그런 거 없이도 주님 한 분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뭔가 아직 허전하십니까? 아니 뭐 부활절이 뭐 이렇게 밋밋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고백이 흘러넘쳐야 됩니다. 주님은 바로 그 일을 저희들에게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그런 부활의 생명을 허락하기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이제 본문의 메인으로 들어갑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했다는 소식을 여인으로 통해서 듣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들었으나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고 예수께서 들어오십니다. 부활체이기 때문에 뭐 문을 닫았다고 못 오시는 거 아닙니다. 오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그들이 두려워했다 그럽니다. 왜 두려워했겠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셨으니 이제 제자들인 우리도 죽을 게 뻔하다 이겁니다. 죽기가 두려웠다는 겁니다. 앞날이 두려웠다는 겁니다. 근데 이 두려워서 오셔가지고 평강이 있을지어다고 말씀하신 것이 참 창세기에 나온 말씀하고 오버랩이 됩니다. 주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하와와 함께 이렇게 타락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 그들이 어떻게 압니까? 선악을 알고 나서는 벗은 것이 부끄러워가 자기네들이 나뭇잎을 옷을 짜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냐 할 때 그가 숨습니다. 그러면서 대답하는 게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 나를 부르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걸어가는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니, 벗었는데 뭐가 두렵다는 겁니까? 옷까지 다 지금 나뭇잎으로 가렸는데. 그 전에 말씀을 보면은 벗었으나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악을 아는 순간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악이 무엇인가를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기네들이 벌거벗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모습을 알게 됐기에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이들에게 평강을 주지 않는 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떻습니까? 두렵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만지심과 그 임재하심 속에 다시 한번 우리가 몸부림쳐야 됩니다. 여러분의 두려움은 불순종에 관계되어 있습니다. 관계의 단절 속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호받지 못하는 두려움 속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마다 부활하셔서 내가 비록 이 시간 이렇게 힘이 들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리라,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우리에겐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이 있다면 다시 부활하신 주님께 꿇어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십니다. 그릭 원문으로는 에이레네라는 단어를 씁니다. 히브리 말은 샬롬입니다. 근데 이 평강, 에이레네, 샬롬이라는 것은 영어로 번역한 피스라는 세상에서 하는 피스와는 다른 의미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영어로 알고 있는 피스는 pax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Pax Romana에서 로마의 평화라는 그 단어가 왔는데 pax라는 이 단어는 쟁취하는 평화입니다. 세상은 쟁취라는 겁니다. 누구를 억압해가지고 까부는 사람이 있으면 두들겨 패가지고 탁 contain 시키면 그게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세상이 얘기하는 평화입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참된 평화가 없다는 겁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자기네들이 힘을 가지고 누르면 평화가 올 거라고 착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억압으로 쟁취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평화고, 하나님께서 얘기하는 평화는 억압이 중지됐다는 것입니다. 관계적으로 평화롭게 된다는 겁니다. 적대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저들을 용서해달라는 말씀, 그 말씀 하나하나가 자기 사람들은 자꾸 얘기하지 않습니까? 당신이 구세주거든 내려와서 구원하시오, 참된 평화를 보여주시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미 아셨습니다. 이 세상엔 우리들이 원하는 그 평화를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평화가 이 땅에 내려와야지만 당연한 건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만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화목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관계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화목, 화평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님께서 이 제자들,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관계가 회복됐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뜨려졌고 이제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그 관계 속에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적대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평화가 없는 줄 아십니까? 적대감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미움이 있으면 평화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미움을 주님께서 용서해 주라고 얘기합니다. 원수도 축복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까지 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들이 누릴 놀라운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루하루 살 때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불쑥불쑥 옵니다. 안 그렇습니까? 요즘 장바구니를 보면은 아주 그냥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렇게 제가 초콜릿도 가끔가다 이렇게 사 먹는데 월마트에 초콜릿을 봤더니 어느새 50센트, 30센트, 70센트 막 이렇게 막 올라가 있더라고요, 전부 다.
근데 그거를 장을 이렇게 한 몇 시까지 이렇게 보면 그게 벌써 수십 달러가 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거 말로만 듣던 인플레이션을 지금 이렇게 물가가 튀어올른 거는 제가 태어나가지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거의 처음 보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야, 이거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전쟁의 여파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팬데믹으로 인해서 공급 체인의 문제와 여러 가지 이 변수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누렸던 풍요의 시대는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 좀 지나면은 전에 같이 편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근데 그 일하고지 않습니다. 점점 저희들에게는 억압받고 이제는 힘으로 누르고자 하는 그 일들이 점점 저희들이 봅니다. 그 와중에서 믿는 자들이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되고 이 믿음을 어떻게 지켜내야 되느냐, 이것이 저희들에게 주어진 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물가가 오르고 정말 과거에 누렸던 그 화평스러움이 아닐지라도 저는 만족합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하루하루 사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그 평안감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두 번째로 이 주님께서 하신 것은 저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성령을 향하사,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방향을 정해주십니다. 그리고 살아가야 될 목적을 알려주십니다. 근데 이 모습은 마치 창조했다가 타락한 자를 다시 재창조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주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 생기라는 루하라는 히브리어 발음입니다. 그거를 바람을 넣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숨을 내쉬며 루하입니다. 숨을 내쉬며 지금 우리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타락한 인간들에게 이제 새 생명을 주시면서 새로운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재창조의 놀라운 일을 지금 이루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성령을 받는 사건은 나중에 초실절이 지난 후에 49일이 지난 후 오순절날 50번째 되는 날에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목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바로 왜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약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1장 33절을 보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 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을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전에는 돌판에 쓴 율법이 있었으나 이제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을 심어놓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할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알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우선순위로 바꾸게 만듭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새 생명, 새 피조물이라는 것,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 속에 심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 새 생명을 가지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앞에 있는 사진은 루이스 조던이라는 분입니다. 2015년에 우리 대서양 요 앞바다 노스캐롤라이나인가 어디서 요트를 타고 가다가 조난을 당합니다. 근데 조난을 당한 이유는 배가 뒤집어져 버립니다. 이분 요트가 뒤집어져 가지고 갑자기 모든 게 다 upside down이 돼가지고 66일간 표류하게 됩니다. 근데 용케도 그 뒤집어진 요트를 자기 힘으로 탁 다시 집어져 똑바로 해놓습니다. 해놨는데 막 깃대도 다 부러지고 뭐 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66일간 표류를 하는데, 이분 인터뷰를 지금도 구글에 나와 있습니다. 이분의 인터뷰를 보면은 항상 기도했다 그럽니다. Praying whole time, read the Bible every day. 아무도 구원해 주시지 않은 그런 날일지라도 자기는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66일이 지난 후에 지나가는 상선에 의해 가지고 구조가 돼서 부모와 같이 조어를 합니다. 자기 아버지 배를 빌리고 나갔다가 조난을 당했는데, 자기 아버지도 인터뷰하는 걸 보면 한 2달 지나니까 그때부터 잊어버렸다 그럽니다. 아, 내 자식 죽었구나 하고 포기했는데 하나님께서 돌려주셨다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조던이라는 분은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니까 자기가 그 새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 매일 기도하며 매일 말씀을 읽었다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 비해서 저희들의 상황은 얼마나 좋습니까? 어쩌면 너무 상황이 편하니까 기도도 하지 않고 말씀 보기도 게으른 건 아닙니까? 그러기에 우리에게 환난과 어려움이 올 때는 오히려 그것이 축복의 시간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일을 당하기 전에 지혜로운 자는 미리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립니다. 주님, 주신 은혜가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흘러넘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 목적을, 삶의 목적을 정해주십니다. 알려주십니다. 그러면서 네가 이제 성령을 받고 너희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말씀만 뚝 띄어놓으면 우리에게 엄청난 권세가 있네요. 내가 다른 사람들 죄를 사해 줄 수도 있고 놔둘 수도 있는 권세가 있네요 하고 생각하시지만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에도 보시면 주님께서 베드로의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십니다. 복음의 메시지에 놀라운 그 메시지를 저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할 메시지는 예수님께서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죄를 사해 주셨다는 그 메시지, 복음의 메시지가 전파될 때마다 듣는 자의 반응입니다. 복음이 전파됐을 때 그 말씀을 듣고 그렇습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죄가 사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도 주님과 나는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뭔데 내 죄를 사했다 말았다 합니까? 하고 무시하면은 그 죄는 그대로 있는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메시지의 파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메시지를 어떻게 우리 요리하시냐에 따라서 듣고 안 듣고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저희들은 그 메시지를 듣고 반응을 보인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천인공노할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득지한 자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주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놀라운 은혜, 그럼 그 은혜로 살아간다는 거 2022년 부활절을 통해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살아계신 주님 앞에 주님 생명 주셨기에 앞에 닥칠 일이 두려움이 올지라도 당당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에 주님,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붙들어 주신 은혜 감사드리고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갖고 전파하는 자로 세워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저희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